듀얼스타 그랑프리! 오늘부터 예선 2라운드가 시작됩니다! 빛나, 사라, 레온 오빠, 우리가 그랑프리 예선 2라운드에 들어왔어!
결승까지 가려면 아직도 갈 길이 멀어.
걱정 마, 지금처럼 열심히 하면 돼. 파이팅, 라브! 다 같이 파이팅!
1회전은 진짜 힘들었어.
니콜은?
티타나랑 같이 대기실에 있어. 안 가는 게 좋을 거야. 오늘은 혼자 있고 싶다고 했거든. 니콜은 걱정 안 해도 돼. 레온이랑 시합할 때 최선을 다했잖아. 니콜이랑 티타나 진짜 멋있었어. 그래, 맞아. 니콜도 멋있고 레온도 멋있어. 멋있다, 여보. 최고의 시합이었어.
수다 떨 여유가 있다니 대단한데.
마리안느다. 카테린, 안젤리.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했잖아.
빛나야, 얘기 들으니까 2회전 때 우리 학교 캡틴이랑 붙는다며? 너 혹시 걔가 어떤 앤지 알아? 어떤 앤데? 같은 학교면 잘 알겠다.
잘 알지. 엑설런트 마법학교 최강 콤비. 캡틴하고 유코하면 알아주거든. 거대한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엄청난 파워. 그러니까 블랙 드래곤을 맨손으로 잡았겠지.
블랙 드래곤을 맨손으로?
저번엔 학교에 떨어지는 운석을 캡틴이 한 손으로 부쉈다니까. 우리 학교의 전설 같은 존재지.
클리어, 클리어! 듀얼 플래시! 매지컬 럭키 펀치 발사!
와, 어떻게 한 손으로? 그런데 운석이 왜 떨어졌을까? 그러게 말이야.
어쨌든 1회전에서 이겼다고 좋아할 거 없어. 2회전은 더 힘드니까.
마리 대 안젤리나 드레스 만들기 대작전! 그랑프리 대회 예선 2라운드 시작!
클레어, 클레어, 안디키더 토네카 위드!
마법 중의 세계야! 사라 이길 수 있어. 열심히 해! 사피도 파이팅! 사라, 지금까지 배운 마법을 이용해서 해보자.
그래야지.
Twinkle twinkle magical charm! 와, 마법 파워가 대단한데요? 사라 사피 선수 마법진 6개를 만들었습니다.
내가 지다니.
우리가 이겼어.
마법진 대결, 사라 사피팀 승리!
클레어, 클레어, 온디노!
이번 대결은 레온 디안팀 승리!
우리가 니콜이랑 티타나한테 어떻게 이겼는데 2회전에서 탈락할 순 없지.
맞아.
매지컬 하피 시합은 마리랑 카네 선수가 이겼습니다. 마리안느랑 카이아 선수가 이겼네요. 빛나야, 이번엔 우리가 나갈 차례야. 어? 라브라, 갔다 올게. 열심히 해, 라브. 빛나야, 파이팅!
루비의 파워는 빛나는 용기! Twinkle twinkle magical charm! Winkle winkle jewel flash! <laughs> 여러분, 엄청난 마법 파워를 가진 캡틴과 유크 선수를 소개합니다.
클레어, 클레어, 슈얼 플래시!
아, 맞다! 쟤들 아까 마리아느고 말한 애들인데!
카트린느, 캡틴과 유크만 믿어. 쟤들이 네 복수를 제대로 해줄 거야.
저도 기대돼요. 아무리 빛나가 뛰어나다 해도 캡틴은 못 이길 거예요.
좋아. 그래.
예.
집중해서. 아유.
바늘구멍의 끝나킬 마법 대결! 빛나랑 루비 선수가 이겼네요.
우리가 이겼다!
캡틴이 저렇게 쉽게 질 줄이야. 왜 하필 저런 시합을? 마리아, 너 밑에 너무 속상해요.
얘들아, 우리가 또 이겼어! 빛나야! 결승 토너먼트 다 같이 올라갔어! 어? 왜 그래? 어? 저 여자애.
우승 후보라고 소문났던 힐데야.
다들 기대했는데 시합에 나오자마자 졌어.
어떻게 이런 일이...
진짜 황당하다. 햄버거 한 입 먹었는데 그새 시합이 끝나버렸어.
힐드를 이긴 팀 쟤들 맞지?
아.
마법 실력이 너무 강해서 걱정이에요. 이름이 라이언네. 저렇게 뛰어난 실력을 가진 학생이 있었으면 시합하기 전에 소문이 났을 텐데 이상하군.
듀얼스타 그랑프리 예선 2라운드의 모든 시합이 끝났습니다.
이제 결승 토너먼트가 남았는데요.
결승에 오른 선수들을 소개합니다.
사간이랑 체로 선수, 안젤리나와 에밀리 선수, 레온이랑 디안 선수, 사라랑 사피 선수.
계속해서 라이어랑 질 선수, 마리안느랑 카이아 선수, 마리랑 가나 선수, 마지막으로 빛나랑 루비 선수입니다.
빛나, 사라, 마리, 레온. 힘들었을 텐데 열심히 노력했구나. 너희가 여기까지 올라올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는데. 뭐예요? 갑자기 분위기 잡으니까 되게 멋있잖아요. 가만 보면 은근히 매력 있다니까.
소개합니다. 결승 토너먼트 첫 번째 시합, 마리랑 가네 선수 나오세요.
가넷의 파워는 빛나는 사랑! Twinkle twinkle magical charm! Winkle winkle jewel flash! <laughs> 상대팀은 안젤리나와 에밀리 선수입니다. 나는야 메이드 엔젤, 안젤리나 그랑마리니 초콜릿 줄리아 젤리, 엔젤 시스터즈 막내! 우리 팀을 위해 박수! 내가 이길 거니까 각오해. 카테리나 언니를 위해서라도 내가 무조건 이길 거야. 두고 봐. 마리 열심히 해.
긴장하면 안 된다.
걱정하지 마. 마리는 절대 긴장 안 해.
마리 가네 파이팅! 안젤리한테 본때를 보여줘! 남의 이름을 멋대로 줄이지 말라고 했을 텐데! 노래하면 응징하다! 나도 피할 줄 알거든.
어쨌든 안젤리나가 이길 테니까 다들 두고 봐. 그리고 이번엔 우리도 최선을 다해 응원할 거야. 방해하지 마.
안젤리나! 얘들아, 우리도 오늘 열심히 응원하자. 마리 가네 파이팅!
그럼 지금부터 시합 종목을 발표하겠습니다.
시합 종목은 드레스 대결! 드레스 대결이라고? 뻔하지 뭐. 마법을 이용해서 예쁜 드레스를 만드는 팀이 이기는 시합이야. 그런 거라면 이번 시합은 자신 있다는 말씀. 안젤리나님께 박수!
우리도 너희 못지않게 자신 있거든. 첫 번째 테마.
테마는 워터 드레스입니다.
워터 드레스? 결선 토너먼트 첫 번째 시합!
스타트!
워터 드레스? 워터면 물인데 물로 드레스를 어떻게 만들어?
그러게, 물로 만든 드레스?
알았다! 빛나처럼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안젤리나를 이기는 거야.
그럼 먼저 마리가 만든 드레스부터 볼까요? 마리 가는 멋진 드레스를 보여줘! 냥! Twinkle twinkle 라라루라! 마리 대단해! 진짜 예쁘다!
굉장하다. 물로 드레스를 만들었어.
대단한데?
마리 잘했어!
<laughs> 별거 아닌데요? 저 정도면 막내가 이기겠어요.
당연하지. 우리 안젤리나가 한 실력 하잖아.
설마 안 되는데.
이번엔 안젤리나 차례입니다.
<laughs> 난 천재라니까. 다 같이 박수! 뭐야, 저건 메이드 드레스잖아. 이렇게 되면 이번 시합은 내가 이긴 건가?
안젤리나가 저 옷을 입은 건 다 이유가 있지.
어? 트윙클 트윙클! 드디어 와라!
아, 물속인데 숨을 쉴 수가 있어.
마법을 이용해서 경기장을 바다처럼 만들었어.
대단한데 바닷속을 제대로 표현했어. 물이 차서 걱정했어요. 난 수영 못해. 빠지면 네가 책임질 거야. 아하, 물고기 표정 진짜 웃긴다. 물속에 있으니까 물놀이 온 기분이에요. 기분 좋아요. 바닷속 창피해.
진짜 엄청난 실력이야. 대박이야. 대단하다.
이렇게 수준 높은 마법을 쓰다니 굉장해.
심사 결과를 알려주세요.
안젤리나 5점, 마리 1점. 이제 심사위원장의 결정만 남았습니다.
심사위원장은 2점을 줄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 최강 쥬얼펫 킹입니다. 제 점수는 잘한 팀한테 주지 말입니다.
7대1이다. 우리가 이겼어.
첫 번째 테마 워터 드레스.
안젤리나와 에밀리가 이겼습니다. 이겼다, 이겼다, 또 이겼다. 마리가 쟤한테 졌어. 탈락한 거야?
첫 번째 테마에서 진 거니까 아직 기회는 있어.
하지만 너희도 봤잖아. 보통이 아니야.
안젤리나 마법 보고 깜짝 놀랐어. 전보다 더 강해졌나 봐.
테마가 몇 개야?
하나 남았어. 각 테마의 점수를 더해서 승패를 가르거든.
첫 번째 점수가 7대 1이니까
마리가 이기려면 8점을 받아야 돼. 만일 거기서 1점이라도 부족하면.
부족하면 지는 거야?
두 번째 테마는
나이트 드레스, 밤의 드레스입니다. 나이트 드레스? 나이트 드레스?
<laughs> 고민하는 거 보니까 이번 시합도 우리가 이겼어. 그럼요, 당연하죠.
<laughs> 이번 시합도 내가 이기겠는데.
아, 나이트 드레스, 밤의 드레스, 이브닝 드레스처럼 만들면 안 되는데. 마리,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안 보여. 이번에 완벽한 드레스를 만들어야 돼. 시간 종료? 마리. 자, 안젤리나가 만든 드레스부터 볼까요? 트윙클 트윙클! 밤의 어둠이야! <laughs> 여러분, 제 실력 어때요?
진짜 대단해!
대단해. 우와, 아깐 경기장 전체를 바다로 만들더니 이번엔 밤으로 만들었어. 마리.
화려한 볼거리로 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마법. 이건 안젤리나가 제일 잘하는 마법이지. 두 번째 테마도 우리 안젤리나가 이겼어.
마리, 지면 안 돼. 그럼 이번엔 마리가 만든 드레스를 볼까요? 왜 안 나와? 마리, 빨리 나가야 돼. 안 나가면 실격이야. 나도 알아. 다 안다고. 하지만 안젤리나 드레스를 무슨 수로 이겨? 이길 방법이 없잖아. 어떡해, 엄마. 엄마.
다들 기다리는데 뭐해?
빨리 나와서 네 드레스를 보여줘. 마리가 왜 안 나오지?
혹시 아직 드레스를 못 만들었나? 그래서 못 나오나 봐. 네 친구 왜 안 나와? 이런 식으로 시간을 끌면 안 되지.
그러게, 쥬얼스타 그랑프리 대회에서 기권할 생각인가? 결승인데 아깝네.
마리는 기권 같은 거 절대 안 내. 내가 알아. 마리, 괜찮아. 긴장하지 말고 천천히. 파이팅. 이건 산호 목소린데. 얘들아, 산호가 한 것처럼 우리도 응원하자. 그래야 마리가 힘을 내지. 알았어.
마리!
마리 파이팅! 걱정하지 마!
마리, 애들이 말하는 소리 들려? 다들 널 응원하고 있어. 너희 엄마가 항상 널 응원하시잖아. 마리, 그러니까 힘내.
마리, 달님을 봐봐. 밝고 예쁘지? 밤은 어두워서 무섭지만 달님만 있으면 걱정할 거 없어. 달님이 밝게 비춰주고 계시잖아. 항상 네 옆엔 널 지켜주는 달님이 계시다는 거 잊지 마.
달님이 엄마처럼 예뻐요.
<laughs> 고마워. 가넷이랑 산호처럼 달님 별님도 네 친구니까 소중하게 대해야 돼.
네! 엄마, 마리는요, 달님이랑 별님이 진짜 좋아요.
결승 토너먼트 규정상 마리팀은
더 늦으면 자동 탈락인가요? 아니야, 나 지금 나가!
아슬아슬하게 나왔습니다. 맞아. 엄마는 달님처럼 항상 날 환하게 지켜주셨어. 그리고 친구들도 빛난 별님처럼 날 응원해주고 있어. 얘들아, 다들 기대해. 가넷의 파워는 빛나는 사랑. Twinkle twinkle magical charm. Winkle winkle jewel flash. <laughs> Twinkle twinkle 라라루라 위드. 마리가 만든 드레스가
예쁘게 빛나고 있어.
내가 그랑프리 대회에 나온 것도 친구들이 도와준 덕분이야. 얘들아, 고마워. 너희가 있어서 나 행복해. 별님이다. 반짝반짝 빛나.
호!
이러면 안 되는데. 예쁜 별님이다. 별님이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친구들, 고마워. 얘들아, 정말 고마워.
밤하늘의 달이랑 별을 진짜 예쁘네요. 아주 제법인데.
대단해. 밤을 비춰주는 달빛이랑 반짝반짝 빛나는 별을 안겨주는 나이트 드레스.
아름다운 밤이야. 보고 있으면 나까지 기분이 따뜻해져. 두 번째 테마 심사 결과 발표!
우와, 동점이다!
저도 완전 감동의 찐말입니다. 밤의 드레스, 나이트 드레스라는 테마를 어둠이 아닌 밝은 빛으로 표현하다니 놀랍지 않습니까? 마리 선수 잘했습니다!
안젤리나 팀 7점, 마리팀 9점, 대역전인데요. 마리팀이 이겼습니다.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마리가 이겼어! 마리 잘했어!
마리 착각하지 마. 마법 실력은 내가 너보다 훨씬 나으니까.
뭐 무슨 소리야? 안젤리나, 내가 이기니까 분해서 그래?
마법 실력은 내가 너보다 진짜 뛰어나거든? 그건 너도 솔직히 인정하잖아. 하지만 친구에 대한 고마움을 마법으로 표현한 건 대단했어. 난 그런 생각 못했는데. 안 그래? 맞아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나도 이제부터 널 응원할게.
안젤리나, 정말 고맙다.
안젤리나님한테 아니지, 마리한테 맞죠?
좋아. 그럼 우리 안젤리나랑 친구가 된 기념으로 그거 같이 할까?
나야 좋지. 사실은 너 하는 거 보고 나도 해보고 싶었어.
여러분, 안젤리나랑 해볼게요. 내 별명은 KMB.
내 친구는 KMB.
King of Mari Beautiful. 난 마리.
난 안젤리나.
야! 우리에게 박수! 라브라, 오늘은 발렌타인데이야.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한테 초콜릿을 주고 마음을 고백하는 날이래. 어쩐지 그래서 빛나가 초콜릿을 만들었구나. 그거 푸르미한테 주려고 만든 게 분명해. 라브라, 우리가 빛나를 도와주자. 빛나랑 푸르미를 위해 출동!
쥬얼펫 트윙클 다음 이야기, 루비와 라브라의 라브라브 대작전! 너희도 마법을 쓰고 싶어? 트윙클 트윙클 쥬얼펫 트윙클!